여긴 다름이 아니고 우리 한국의 고유 전통 어, 게임, 어린이들의 게임입니다. 아, 그래서 아, 우리 여기에 이 에, 제기차기, 이 제기차기를 어, 영, 어, 미국에서도 이 서양에서도 어, hacky sack이라고 비슷한 그런 게임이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아, 요거는 공기. 아, 요즘은 이게 게임이 이렇게 나와 있지만 옛날에는 우리가 개울에 가서 이런 이 자갈돌을 갖다 다섯 개 주워서 어, 공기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아, 근데 이런 게임도 미국의 서양에 이 잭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이제 공을 던져서 이게 조그만 철사 같은 거를 이렇게 짚는 그런 게임인데 이 공기하고 비슷한 그런 게임이 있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이 윷놀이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고.
어, 여기 또 윷놀이 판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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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도 있고요.
예, 예. 아,
예, 그리고 또 이 팽이에 대해서. 네, 팽이는, 예, 팽이는 이 서양에서도 이 탑이라고 해서 있습니다.
오, 팽이.
근데 우리 한국같이 이게, 시- 이게 실 같은 걸 감아서 이렇게 때리는 거는 안, 어, 없죠. 왜냐면 이런 게임이 이 겨울 게임이라서 대개는 이 빙판에다가 이렇게 돌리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 탑이 조금 다르고 저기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감아서 하는 그런 탑이지만은 그래도 컨셉이 비슷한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아 그리고는 이제 여기는 이제 한글 서예를 이제 가르쳐서 우리 한글이 이 phonetic language, 그게 뭐냐면 이제 이 소리 나는 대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그런 어, 언어이기 때문에 아, 이, 이 알파벳, 영어 알파벳도 그러한 비슷한 언어입니다. 이름을 얘기해주면 우리가 써주면 이제 그걸 그대로 이제 어, 베끼는 거 이제 그렇게 이제 에, 하게끔 오늘 이렇게 셋업이 돼 있습니다.
아니, 여기 오니까 그 한국 문화를 완전히 한 군데 다 집약을 시켜 놓으셔가지고 뭐 놀이 문화부터 시작해가지고 한글의 우수성까지 알리시기 위해서 너무 수고가 많으시네요.
예. <laughs> 예. 아, 우리 한국의 그 예술이나 어, 문화니 여러 그 음식 문화, 아, 이런 이런 춤이라든지 고전 에, 하다못해 서예 모든 것을 이렇게 이, 이, 이 타인들에게 타국에 알리고 싶어하는 이제 그 개인적인 그런 사명, 사명감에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예, 한국에 대한 그 자부심이라든지 긍지가 아, 제가 사실 미국 이민 생활을 사십, 만 사십사 년을 했기 때문에 예, 한국에 대한 그 그리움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더욱 아, 한국을 알리고 싶고 더군다나 요즘은 이제 그 케이팝 문화 때문에 덕분에 이제 그 웨이브를 조금 타면서 이 젊은이들에게 더 이렇게 알리고 싶어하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아, 오래 하셨군요. 네네.
그래서 내일은 우리 이제 케이팝 같이 비슷하게 이제 또 이제 노래를 하면서 이제 그런 이제 학- 학생이 와서 이제 공연을 할 것이고 오늘은 이제 세 시부터 우리 고전 이제 춤, 음, 이제 말하자면은 이제 에, 그 도라지 춤 뭐 이렇게 예, 전통 예, 예술 그런 이제 장구춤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시범을 이제 보일 것입니다.
아, 한국의 전통 예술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꼬마들이 더욱이 이제 네 살짜리부터 이제 그런 어린이들이 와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정말 이 우리 어, 이번 주말이 한국에는 한가위 추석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전통적인 게임이니 이렇게 그런 때때옷 꼬까옷이라 그러나요?
네네.
이제 그런 이제 한국의 그런 옷을 입고 하는 것이 너무 정말 이, 너무 좋아요. 이 타이밍이. <laughs> 아시아 문화를 알리는 이제 그런 행사로서요.
네. 네, 네.
예.
어, 오늘 정말 수고가 많으실 텐데 한국 문화를 좀 잘 알려주시고 또 미국인들에게도 또 여기 오늘 참여하시는 또 한국 분들에게도 즐거운 시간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그거는 제 뭐랄까 privilege, 제 특권이고요.
네, 네.
정말 너무너무 자- 이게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자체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